브랜드 아파트 계열사에서 지은 현장이기도 하지만 원태양 종합건설까지 같이 협력업체로 끼고서 지은 그런 현장이다 보니까 관리 사무실까지도 또 상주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건물 관리적인 부분도 다들 좀 좋아하실 만한 그런 내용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실입주금이 어느 정도 좀 필요로 했었는데 지금은 무입주금, 단돈 0원만 있어도 대출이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지금 현 시점엔 이렇게 입주금이 낮거나 금액이 낮거나 이런 현장들 위주로 계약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고싶은 집의 이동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곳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의 신축 아파트 현장 한번 촬영 나와봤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현장 좀 영상 시작 전부터 기대해도 좋다라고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은 브랜드 아파트 계열사에서 지은 현장이기도 하지만 원태양 종합건설까지 같이 협력업체로 끼고서 지은 그런 현장이다 보니까 집 내부 공간부터 시작해서 뭐 외부 시설이라든가 공용 시설까지 굉장히 잘 나왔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관리 사무실까지도 또 상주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건물 관리적인 부분도 다들 좀 좋아하실 만한 그런 내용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찍는 집 주변 입지적인 부분부터 한번 얘기를 드리면, 우선은 수인 분당선인 숭의역도 역세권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1호선인 도원 제물포까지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1호선과 수인분당선 두 군데 다 이제 서울 쪽이든 안산, 안양, 부천 어디든 주요 도심 출퇴근하기에 직주 근접 거리도 굉장히 좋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 주변에 또 시장부터 시작해서 초중고, 학세권 대형 마트나 이런 인프라 시설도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도보권 거리 내에 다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지적인 부분도 크게 나쁘지가 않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가 찍는 집 이제 현장에 대해서도 정보 한번 얘기를 드리면은, 우선은 총 18층에 128세대를 활용하는 신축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 평형 같은 경우에는 30평형 구조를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집 내부 공간의 좀 가장 특징적인 부분 한번 얘기를 드리면, 전실 공간에 신발장만 총 12칸씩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발장 개수만 들으신다 그래도 어느 정도 전실 사이즈가 좀 체감이 되실 것 같은데, 가로폭만 2m가 넘어가는 아주 광대한 사이즈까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적인 부분도 세탁 워시부터 시작해서 냉장고, 그 다음에 빌트인 전자레인지, 에어컨, 모든 옵션들이 다 풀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가구도 구매 계획이 있으셨다고 하면은 오늘의 집 몸만 오셔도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또 입주금, 요새처럼 대출 어려운 시기 때 입주금 부분이 가장 고민이 좀 많으실 텐데 오늘의 집 크게 내용이 하나 바뀌었더라고요.
기존에는 실입주금이 어느 정도 좀 필요로 했었는데 지금은 무입주금, 단돈 0원만 있어도 대출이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감정가도 높게 나오는 현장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입주금 자체도 무입으로 맞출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지금 현 시점엔 이렇게 입주금이 낮거나 금액이 낮거나 이런 현장들 위주로 계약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집은 그런 모든 구성까지도 잘 맞췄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차량 주차하기도 굉장히 용이하셔야 될 텐데, 오늘 저희가 또 찍는 집이 지하 3층까지 자주식 램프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아주 또 폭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나오는 입구도 양방향 슬로프에 이렇게 들어가는 차와 나오는 차 방향도 아예 분리가 되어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차량 있으신 분들에게는 또 지하 주차장 굉장히 큰 내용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다 갖추어졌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 브랜드 아파트 계열사에서 짓고요, 원태안 종합건설까지 협력업체로 낀 신축 현장 내부 공간 들어가서 꼼꼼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 공간 올라왔습니다. 자, 우선 전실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전실 우선은 영상에 보시는 대로 사이즈 굉장히 좀 큰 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정말 길게끔 잘 빠져 있습니다. 저 안쪽까지 길이감만 해도 무려 2m가 넘어가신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길이가 긴 만큼 신발장도 지금 위아래 총 12칸씩이나 들어가 있거든요. 작은 키 큰 신발장이 위에 6칸, 아래 6칸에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중앙에는 또 이렇게 허리 선반도 아주 길게끔 빠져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뭐 차량키나 디퓨저, 가족 사진 같은 거 두시기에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천장도 한번 비춰드리게 되면 이렇게 사이드 라인 LED 시공과 원형 포인트 조명 등의 이런 조명 시공 자체도 굉장히 전실 공간과 좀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단차 시공까지도 들어가 있어서 이쪽 공간까지는 이제 신발을 벗고서 다닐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쪽 아래 공간서부터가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신발장 공간이기 때문에 폭이 엄청나게 큽니다. 하부 띄움 공간도 굉장히 길게끔 잘 들어가 있죠. 그래서 자주 신는 데일리 신발 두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어서 바로 중문도 한번 비춰드리게 되면은 지금 블랙 프레임을 활용한 흑경 거울에 서면동 슬라이딩 중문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꺾여서 들어가는 구조 형태라 보니까 집이 바로 오픈이 안 되는 부분도 굉장히 좀 좋으실 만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거실 공간부터 천천히 설명 이어갈 건데요. 거실도 지금 사이즈 폭넓게 잘 빠져 있죠. 가로폭은 지금 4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집 자체가 너무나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신경을 좀 많이 쓴 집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우선은 거실 공간 인테리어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화려하게 이쁘게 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천장부터 한번 비춰드리면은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라인 마그네틱 레일 조명이라고 하죠. 이런 신형 아파트에만 좀 들어갈 법한 그런 인테리어 조명 등도 아주 이쁘게 잘 구성을 해놨고요. 좌측이랑 우측 벽면은 전부 다 지금 화이트 실크 벽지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인상적인 거는 지금 통 창문, 오늘의 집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좀 얘기 드릴 정도로 많이들 좀 좋아하실 만한 내용이 됐는데, 앞쪽에 전망이 막힘없이 다 튀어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렇게 전망 좋은 집은요, 창문이 이렇게 개방감 있게 통창으로 들어가 있냐에 따라서 훨씬 더 시야적인 부분도 두 배치에 달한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주방 공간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주방도 지금 사이즈 굉장히 폭넓게 잘 빠져 있죠. 우선은 많이들 선호하시는 11자 대명형 구조 형태로 해서 깔끔하게 싱크대 들어가 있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은 또 호불호 없는 색상 잘 이렇게 구성해 놓은 것 같고, 앞쪽부터 한번 비춰드리게 되면은 3구 인덕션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와이드한 싱크볼도 전면부에 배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앞쪽이 식탁 자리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무릎 공간도 충분히 나와 있어서 4인 이상 식사하시고 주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전면부에 설거지 싱크대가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이제 담소 나누면서 식사하기에도 굉장히 좀 좋은 구조 형태죠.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비스포크 냉장고 4대 같은 경우에도 오늘의 현장 이제 뭐 세대랑 타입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는 부분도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또 빌트인 전자레인지 잘 들어가 있으면서 밥솥과 가전 둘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게 나오는 모습이고, 안쪽에 수납 공간도 이렇게 폭넓게 잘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에는 이제 이렇게 동선이 편한 또 세탁실 공간도 있는데요. 세탁실도 지금 폭 자체가 엄청 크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다시피 지금 세탁옷이 둘 수 있는 공간까지도 나오고, 그리고 안쪽에 세탁옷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대 호실 타입마다 옵션이 제공이 되는 호실도 있고요. 그리고 구성에 따라서 제공이 안 되는 호실도 있기 때문에 뭐 자세한 거는 한번 내방해 주셔가지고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지금 세탁용품 둘 수 있는 이런 붙박이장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집 세탁실은 굉장히 인상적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또 이런 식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형태로 흑경거울로 잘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닫고 열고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거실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한번 비춰드릴 거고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이즈 폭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우선은 반대쪽에는 약간 조적 스타일 느낌으로 해가지고 약간 호텔링 느낌의 이렇게 세면대 잘 배치되어 있고요. 위에는 와이드한 거울장 잘 들어가 있으면서 반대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샤워 호스가 위로 달려 있습니다. 위에서 물이 떨어지는 형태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쪽도 이런 식으로 매립 형식으로 따로 샤워용품 둘 수 있는 저런 공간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요새 좀 못 보셨을 법한 그런 화장실 인테리어를 잘 활용한 것 같고요. 바로 옆에 이제 1번 방입니다. 자, 1번 방 같은 경우에도 가로폭은 지금 10자 조금 안 되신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 안쪽에 이제 베란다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베란다도 한번 비춰드리면 사이즈가 폭넓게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는 따로 취미용품이나 이렇게 짜투리 공간으로 쓰셔도 굉장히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반대쪽에는 2번 방 바로 위치했는데요. 2번 방 같은 경우에는 10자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으로 활용하기에도 공간 자체도 충분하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바로 이제 맞은편에 세 번째 안방 비춰드릴 건데요. 자, 안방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끔 잘 빠져 있습니다. 지금 저 안쪽까지 가로폭만 재도 5m가 넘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DP 되어 있는 대로 안쪽에는 시스템장을 이런 식으로 두고서 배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침대 매트리스들을 저 안쪽까지 집어넣는다고 하면은 이 앞쪽 공간이 굉장히 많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은 이제 구성과 활용도에 맞게끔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천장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안방 전망 같은 경우에도 거실과 동일한 방향이기 때문에 막힘없는 이런 조망권도 누릴 수가 있다. 그리고 안쪽에 이제 바로 부부 욕실 위치해 있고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조적 스타일 느낌의 호텔식 느낌의 인테리어를 잘 활용했고, 전면부에는 와이드한 거울장 잘 배치되어 있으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이 안쪽 공간에 따로 독립적으로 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다시피 지금 매립형으로 수전 잘 들어가 있고 샤워용품 둘 수 있는 저런 매립 공간도 있으면서 동일하게 천장에 이렇게 샤워 호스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위에서 물이 떨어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이제 영상 마무리에 앞서서 또 중요한 포인트 정리를 좀 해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집 자체가 요새 최신식 아파트 구조 형태를 띠다 보니까 굉장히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신경을 좀 많이 썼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 시점에 집을 보시다 보면은 아마 오늘의 집이 좀 괜찮다라는 느낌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아파트 브랜드 계열사에서 지은 건물이기도 하지만 원태한 종합건설에 이런 협력업체까지도 같이 끼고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약간 메리트적인 부분이 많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앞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뭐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세탁, 워시 이런 옵션적인 내용은 호실과 타입마다 내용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호실도 있고요. 아니면 뭐 냉장고, 세탁, 워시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호실도 이렇게 자체적으로 좀 분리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한번 그런 부분은 나오셔가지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거는 오늘의 집, 지금 이제 기존의 입주금이 원래 같은 경우에는 좀 필요로 했었는데 지금 감정가를 굉장히 높게끔 측정을 해놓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무입주금까지도 가능하죠. 그래서 입주금이 좀 부족하시거나 지금 현재 좀 여의치 않으신 분들에게도 너무나 좀 추천드릴 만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요새처럼 담보대출 규제 심한 시국에 대출이 이렇게까지 많이 나오는데 또 심지어 집도 좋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더 이상 고민할 내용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저는 영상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릴 거고요. 조금 더 자세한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